자, 오늘 처음 진짜 정식으로 나름 메이크업을 해보는 건데 머리띠 차고 있어요. 올 때 가발 쏘가서 머리 자르면 어떡해요.
네.
이 가발 씌울 때 진짜 이렇게 짧은 머리 있으면은 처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머리도 안 올라가, 짧아가지고.
흰머리.
남자보다 머리가 더 짧아, 여기가. 미치겠어. 자, 일단 빨리 주머니 체인지부터 빨리 해야 될 것 같아. 아, 어떡하지? <coughs> 진짜 남의 얼굴 하기가 진짜 그림이 너무 안 나오네요. 너무 힘든 얼굴이에요, 정말.
아, 뭐 이래, 메이크업.
아,
이렇게 태풍 날리고 <laughs> 웃고 있어, 내 얼굴 보고. 어떻게 생각해.
여신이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신 만들 각오를 해야죠.
힘드네요, 진짜.
뭘 힘드네요야.
또 뭘 해도 지금보다만 나으면 된다.
<laughs>
너무 기대하지 말아요. 이 본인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뭘 한계가 있어요.
잠깐만요. 본인의 한계가 또 있어서 남자보다 더 힘든 얼굴이에요, 진짜.
아우, 입술에 왜 넣어요?
어머, 어머.
좀 여기 좀 보면서 해요.
잠깐만, 어머.
<laughs> 어우,
잠깐만. 입을 이렇게 딱 담으세요. 이 보톡스 맞지. 됐어요. 입간 됐고. 정말 자연적인, 자연인이라 보도, <laughs> 왜 이렇게 웃어요? 자연인이다 보니까는,
한숨 쉬어 자꾸 하면서. 얘한테 얼굴 맡겨도 되는 거야?
웃으면 주름 생겨요. 지금 빨리 하고 나가셔야지.
저기요, 한숨 좀 그만 쉬어요.
풍자 고마워. 안녕, 풍자. 우리 또 트랜스젠더 또 동생인데, 요즘에 너무 떠오르고 있더라고.
아, 안녕하세요. 아파요. 좀 살살 좀 저기요. <laughs> 존나 아파요.
네, 알겠어요. 네.
살살 좀 해요.
눈 떠요. 눈 너무 깎아보면은 다 말려 들어가요.
알았어요. 아프게 하시니까 그렇죠.
풍자야, 너 어저께 그 참치 먹던데 그거,
저기요, 얼굴에 신경 좀 쓰면서 저기 보지 말고요. 날 보면서.
거기에 번호 좀 알려줘.
아니, 날 보면서 하라고요.
보고 있어요. 감으로 다 하는 거예요.
아우, 불안해. 감인데 아파요.
자, 눈 까세요, 이제. 여성스럽게 핑크색으로 색칠해드릴게요.
네.
정말 눈이 땡땡함이 없어요. 거의 땡땡함이 없고, 늘어져가지고 피부가 왜 이렇게 웃어요 자꾸.
<laughs> 저기요, 알았어요.
지금 설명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예의가 아니에요 진짜.
알았어요. 예, 아니에요? 너무 팩폭 날려서요.
가만히 있어요 좀.
네.
그 단점을 얘기해주면서 여기 또 30, 40대 분들 많으니까 또 이야기를 해드려야지. 이 30, 40대 분들이 어떤 이 결점을 갖고 있는지를 또 얘기를 해야 되니까. 또 준마 언니가 35살, 방송 나이 35살인데 주름살이 많이 접혀 있어가지고 최대한
웃음 주름이에요.
좀 이렇게 주름에 화장이 먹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눈 위로, 밑에 만질 땐 위로 뜨고요. 눈은 커서 눈깔은 너무 이쁘마 진짜 안구미.
알겠어요.
한결아. 아, 오늘 일단은 내 방송에 지금 주로 킬 게 아니고 화장 시켜주고 나가려고. 잠깐만. 그라데이션 주고 커피를 먹었더니 이뇨작용이 진짜 자주 오네요.
갔다 와.
아니, 이거 다 정리하고 요거까지 정리하고 이제 보여드리고 이제 좀 예쁜 척 좀 하고 있어요. 오늘 성격을 360도 바꿔 돌려야 돼요. 이 성격 자체를.
360도 원위치 아니에요?
아니, 저기 180도 바뀌셔야 되니까. 평소와는 좀 다르게 오늘은 역캠 모드예요. 준마 언니 역캠 모드. 위로 뜨세요. 점막을
눈 좀 건들지 말아주세요. 저기. 알레르기 있어요.
어떻게 해요?
눈 아래쪽을 건들지 마세요.
눈 아래? 쪽도 뜨고 주름 피면서 이렇게 색칠을 해야 되거든요. 너무 깜빡이면 안 돼. 자, 이제 밑으로 가만히 계세요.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화장할 팔자는 아닌가 봐요.
눈 떠봐요.
간지러워요.
안 해봐서 그래요.
예민해서.
안 해봐서.
아, 그래요?
자, 터트리고 나서 그 앞에 한번 볼래요? 전현님 감사합니다. 자네님. 어때요? 눈두덩이 어때요? 눈물 나는 것만 하고, 잠깐만.
네.
뭐라고 또 드립쳤어요? 오늘 방송이
화장하면 다 이뻐란 말이 꼭 맞는 건 아니라는 교훈을 주는 거예요. <laughs>
끝나봐야지 알지.
그건 뭐예요?
응? 이제 여기 반짝이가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좀,
네. 네. 아, 커버할 거예요? 눈 감어?
눈가가 빨가니까 눈 떠야죠, 위로.
화장 몇 년 했어요?
한 23년 했어요.
아이고.
내 얼굴만 해갖고.
23년이면 고등학교 때부터 했네요?
네. 어머, 누가 그래요? 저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어릴 때부터 엄마 루즈 몰래 한번 바르면서부터 시작을 했죠. 이제. 자, 이제 아이라인 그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laughs> 클레오파트라 같아. 아이라인? 이거 힘든 거다. 아이라인 힘들어. 눈 간지러워서.
아, 정말 고난이도예요, 이제. 자, 눈을 지그시. 눈을 이렇게 뜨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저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위로. 이렇게 지그시 감아야 돼요. 맨날 화장을 해야 되는 저하고 너무 틀리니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내 표정 심각한 거 걸렸구나.
리키 언니.
쌍꺼풀이 이렇게 밑으로 얹었으니까 이거 처리를 해야 돼. 잠깐만요. 자, 이제 이 눈썹을 이제 발라볼게요.
그리고 저 없어도 되네. 저거 없어도 되네. 이것만 이렇게 덮어놓으면 되겠네.
난 이건지 몰랐어. 말랐다. 자, 이제 눈썹을 좀 붙여서 잠깐만요.
눈 감아?
살짝 그윽하게 다 붙이고 뜬 다음에 다시 고정을 해야 돼요. 근데 앞머리를 이렇게 짧게 잘랐어.
머리 기르고 있어요, 지금.
이거 브릿지 맞아요, 진짜?
응, 브릿지야.
새치 아니에요?
새치예요. 왜 자꾸 물어봐요?
브릿지 아닌 것 같아갖고.
<laughs>
눈만 안 보이잖아요, 지금. 전체가 다 보이는데.
또 다리 벌, 아.
자, 이제 눈썹을.
<laughs>
눈썹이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이미지가. 주름 이렇게 쫙 피고 싶다, 진짜. 잠깐만요. 자꾸 신경 쓰여, 이거.
아우, 얘 팩폭 쩔어.
어떡해.
<laughs> 장점만 얘기지, 단점.
잠깐만. 장점이 지금 안 보여요. 지금 빨리 고쳐야 돼요, 빨리.
얼마나 나올까요? 견적 얼마나 나올까요?
자, 준마언니 보면은, 여기 살쪄진 거, 팔자주름부터 이제 고쳐야 되고, 보니까 잠깐만, 이렇게 지목을 좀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네.
팔자주름하고, 아, 이건 좀 이따 해줄게요.
그래요.
잠깐만, 눈썹부터 먼저 하고, 잠깐만.
그래요.
좀 밑으로.
야한 거 아니에요?
이거 탱크탑이라, 그 운동할 때 스포츠브라 있잖아요. 그거예요.
어머, 어머, 정진아, 오랜만이네.
정진 오빠, 발딱발딱, 어머, 떨렸나봐. 어떡해, 어머머.
<laughs> 심장이.
어머, 준마 언니 보고 정말 떨렸어요, 진짜?
그렇죠, 다 그렇죠.
어머,
뭐 한 거야? 이게 뭐야?
콧대가 없어가지고, 아예 발라져 버렸어.
<laughs> 미치겠다.
잠깐만요, 다시 해드릴게요.
아유, 팩폭이 아주 쩔어.
이거 지우면 되니까. 잠깐만요. 이거 이빨 세워야겠다. 잠깐만요.
자꾸 잠깐만요, 그냥 해. <laughs>
잠깐만요.
이게 얼굴 조그맣게 만드는 거야?
윤곽 보정하는 거예요. 이제 이걸로 턱 깎는다고 생각하면은 준마언니는 일단 턱이 여기 남상처럼 좀 두꺼워요. 턱이, 앞턱이.
네, 네.
그래서 앞턱 안면 윤곽은 일단 하셔야 될 것 같고, 코 세우고 이마 보톡스 그리고 실리콘은 힘드니까 여기 뱃살 어차피 지방이 있으니까 그걸로 이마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가 주름 제거 수술이 난 것 같아.
이거.
보톡스보다는 웃음 주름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하시면 괜찮아요. 600, 400. 한 1,000만 원 정도?
작게 드네?
일단 기초공사가 1,000만 원 정도 들 것 같아요. 이렇게 터치만 하면 이게 다 없어져요. 근데 이쪽에 여기는 옆턱은 아래에서 위로.
위로. 그러니까 다 안 보이는 데서 보이는 대로 올리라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해야지. 그라이더에서 이제 윤곽이 조명 비출 때 이렇게 해야지 좀 윤곽이 좀 잡혀요.
네.
그러면 아래에서 위로.
아, 갑자기 턱 생겼지. <laughs> 턱 없었어, 나? 턱 없었니?
잠깐만요. 코 세워드릴게요.
고마워요.
팔자가 너무 쭉 패였어. 깊게 파여가지고 여기 잠깐만.
개젠이에요, 개젠.
자, 콧대도 아래에서 위로. 근데 준마 언니가 살다 보면서 이렇게 화장을 이렇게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잘 못하셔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 포인트로 잠깐만요. 자, 붙여보세요.
어디 찍을 거?
앞광대. 광대도 이렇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나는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데 지금 준마 언니가 이게
저기 다 너는 돈 투자했잖아요.
살짝 없으니까 여기서 여기 나와 보이게 한다고요.
알았어요. 됐어요?
머리 빨리 머리 좀 내리시고요. 자꾸 머리띠까지 하고 있으니까는 손오공 같은데 아이돌 메이크업 하고 아이돌 화장이 아이돌이 <laughs> 화장 왜 아이돌이 화장한 거 같지?
우와, 야, 나 코 세울까?
응? 한번 봐봐요. 코 세우니까 좀 낫죠? 콧대 좀 있어 보이고. 이제 의첸을 하고, 옷 갈아입고, 잠깐만요.
옷 갈아입고 와요?
도와줘야 돼서.
아, 옷을 줬는데 되게 야한 거 줬어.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어떡해?
가릴 거 준 게 어디예요?
알았어요. 그거 주세요. 어쩔 거야.
댄스 한번 추실래요?
아니!
여기, 그죠? 역행 모드인데?
미치겠다.
자, 앉으세요, 이제.
몰라.
어머머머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어머, 마음골 뭐였어, 어떡해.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이거.
어머, 다리 이렇게 왜, 잘 하셔야죠.
알았어.
못지, 놀라지 마. 어? 아까 그 아저씨 아니야.
어쩔 거야. 등 다 파였어.
언니야, 언니.
어쩔 거야.
내 원피스인데, 허리 라인까지 이렇게 조이니까 너무 날씬해 보이는데요? 한번 서서 워킹 한번 해주셔야지. 얼굴 가리고.
<laughs> 야.
원래 줌마 언니가 몸이 이래. 어머, 나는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보이는데 언니 보인다.
다 보이네. 야, 너무 야한 거 아니냐, 이거?
어머, 다리가 이렇게 얇았어. 어쩜 좋아.
<laughs> 야, 이거 뒤 다 파였어. 어?
어색하신가 봐요.
완전 어색하지. 이게 뭐야.
다 파인 거 가렸잖아요. 거기까지는 내가 안 보여줬잖아. 자, 이제, 어째 거기 있어. 자, 이제 헤어까지 일단은 연출을 해보겠는데, 잠깐만요.
어쩔 거야. 몰라요?
망을 여기 머리끈처럼 이마에다가 머리카락 닿지 않게, 자, 여기다가 딱 닿아야 돼요.
뒤 위로?
자, 붙여서 본인이 일단 여기에서 이마에서 맞춰줘요.
힐은 더 대박이야. 10cm야, 10cm 힐이. <laughs> 힐 신으면 대박이야.
저는 평소 신는 신발이 12cm, 13cm 신고 다니니까 근데 이렇게 제가 그때 어디지?
대박이다.
그때 은마아파트 쪽 갔었잖아요, 같이. 그때 힐이 12cm였는데 그거 신고서 그렇게 걸어 다닌 거였는데, 저 그때 발바닥 불났잖아요.
아, 그래?
한 마리 잡으세요.
네.
자, 이마선에 맞추고, 자, 됐어요.
네.
나가요. 앞머리 빗고 자기가 이제 앞머리 좀 해보세요. 이게 그나마 낫다. 아우, 이게 그나마 낫네. 아우, 자, 역캠이라고 주무세요 이제. 아우, 나 너무 힘들어 진짜.
입술 어디
빨간 가리는데? <laughs> 왜 빨간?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안 돼.
색깔 안 돼.
빨간 것까지 하면은 정말 뽀뽀리마치 아줌마 같아서 안 돼요. 큰일 나요. 자, 앞에. 에 하고 있어요.
에.
아프리카점주님 별풍선 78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이 오빠, 이게 뭐, 얼마 만에 이렇게, 이 보리 흉년에 웬일이야.
에.
감사합니다, 진이 오빠.
아니, 에.
애하고 있었는데.
에.
고맙습니다, 진이 오빠. 감사합니다. 날도야. 아, 여자 만들기. 오늘 체인지 방송이야.
이제 비춰야겠다.
어머나, 어머, 여기 앉으셔서 이렇게 힐 보여줘야지, 이제. 신발을 내릴까?
카메라 좀 내려야겠는데?
자, 어머, 발도 작아. 딱 대보면은 신발이 내 신발보다 내 발이 더 커요. 모찌 놀라지 말고. 그 아저씨 맞아. <laughs> 모찌 놀랬어요. 어떡해. 앉아있어 너무 이쁘다고. 자, 이제 오늘 진마 언니의 새로운 모습 이제 본인 방송으로도 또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자, 이제 진마 언니 방송 키시고 제가 마무리하고, 자, 우리 같이 또 야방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모찌가 너무 놀랬어요, 지금.